안녕하세요, 디젤집시입니다. 오늘 포틀랜드 하차를 마무리 다 하고 현재 위치는 포틀랜드에서 약 한 이십오 마일 south에 위치해 가지고 있는 오로라, 오로라라는, 어, 그런 타운에 위치해 가지고 있는 플라잉 제이에 현재 와 있습니다. 여기서 내일 아침에 우드번이라는 오레곤의 또 작은 타운이 있습니다. 거리는 여기에서 한 십 마일 정도만 south로 조금만 더 내려가면 됩니다. 거기에서 포도를 한 트레일러 가득 싣고 온타리오로 다시 되돌아갈 예정입니다. 예, 조금 전에 포틀랜드에서 하차를 완료하고요. 얼마 안 움직여도 되네요. 여기서 한 삼십 킬로미터만 내려가면은 어, 우드번이라는 그런 또 타운이 나옵니다. 우드번에서 포도, 포도를 한 트레일러 가득 싣고 온타리오로, 어, 다시 올라갈 그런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하차지가 우리 회사 바로 인근이네. 회사 바로 근처네요. 회사 바로 근처에 심코라는, 어, 작은 타운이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식료품 창고로 delivery를 해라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Rest area에 가서 잠깐 쉬었다가 볼까요? Rest area에 차댈 주차할 공간도 없는 모양입니다. 음, 캠핑 트레일러들이 화물차 공간에 주차를 다 해놓고 이렇게 있네요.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영감님들이 전부 다 캠핑카 끌고 캠핑 알비 끌고 나와가지고 저 뒤에 달고 다니는 저 그 작은 차들 있지 않습니까? 그 저 차들이 자기들 볼일 보는 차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저 뭐야 미니버스 알비를 끌, 끄집고 시내 들어가고 그러다 보면 조금 힘들지 않습니까? 차가 덩치가 크니까. 그러니까 그 알비 캠핑장 인근에 그 인근에 있는 그런 도시들에 가갖고 뭐 일단 쇼핑도 하고 음식도 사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선 그럴 때는 저 뭐야 버스는 알비 그 캠핑장에 딱 이렇게 주차를 해놓고 딱 그 자리 잡아놓고 그 뒤에 달고 있는 저 승용차를 분리해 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구경들을 많이 다니더라고요. 저렇게 달고 다니는 거는 주로 보면 앞에 미니, 미니 버스, 미니 버스 알비 같은 경우는 저런 식으로 뒤에다 많이 달고 다니고요. 그리고 왜 픽업 트럭에다가 그 뒤에 캠핑 트레일러 달고 다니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저럴 필요가 없죠. 그거는 트레일러만 딱 분리해 놓고 픽업 트럭을 타고, 픽업 트럭을 타고 그 근방에 또 이렇게 쇼핑도 다니고 다 하지 않습니까? 그 트레일러하고 픽업하고 이렇게 뭐 분리해 버리면 되니까. 오, 한 대 빠진다. 제스. 나이스. <laughs> 저 미니 뭐야 캠핑 트레일러 뒤에 저 달고 다니는 저 작은 차들 있지 않습니까? 저 작은 차들 그 뒷좌석 유리 부분에다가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조금 뭐 약간 코믹한 그런 사인들을 많이 이렇게 붙이고 다니거든요. I am pushing big motorhome. Please be patient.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실은 그게 밀고 가는 게 아니고 그거는 이렇게 끌려오는 거지 않습니까? 아무튼 그러니까 그 뭐야 뒤따라오면서 속도 느리다고 뒤에서 이렇게 빵빵거리지 말고 급하게 재촉하지 마라 그 말이죠. 내가 지금 앞에 큰 모터홈을 밀고 있으니까 힘들다 이 말이지 않습니까? <laughs> I am pushing big motorhome. Please be patient. 그런 식으로 적고 다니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사인을 딱 이렇게 뭐 문구를 박아가지고 일단 그런 것도 팔기도 하고 그럽니다. 영어의, 영어식 유머죠, 그런 게. 이야, 나무 쫙쫙 일직선으로 잘 뻗었다, 나무, 그죠? 이게 무슨 나무지? 잣나무가 전나무가 잣나무 전나무가 이렇게 키가 크진 않을 건데. 아, 좋게 한 사오십 미터는 줄 알았겠다. 숲이 아주 시원합니다. 흑룡이 조금만 더 고생하자, 내하고. 시간이 남으니까 여기서 rest area에서 잠깐 망중한을 조금 이렇게 즐겨봅니다. 이 숲이 주는 에너지가 굉장히 상당한 것 같더라고요. 숲이 인간에게 주는 그 에너지. 나무가 내놓는 이 그 산소가 인간이 인공적으로 만드는 그런 산소하고는 비교가 안 되겠죠.
낙하산 부대 한번 투하해 볼까요? 전부 적진에 침투 완료했습니다. <laughs> 이놈은 흑룡이 사촌이네요. 흑룡이 사촌. 원목을 따듬어 가지고 원목 delivery 중이네요. 요 부분이 회전을 하는 거네요, 여기요. 이놈은 우리 돌쇠 사촌이네요. 티 팔팔공이라는 모델입니다. 우리 돌쇠는 티 육팔공이고. 아이고 더워라. 차 잠깐 세워놓고 시동을 꺼놨더만은 차 안이 푹푹 찝니다. 쪄. 다시 오 킬로미터 남았네요, truck stop까지. 오늘 밤을 지나게 될 truck stop을 한번 가던 길을 마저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가서 기름도 채워 넣고 샤워도 하고 밥도 먹고 해야 됩니다.
플라잉 제이로 저는 들어갈 겁니다. 오늘 저녁은 티에이에서 뷔페를 한번 먹어볼까? 음, 그리고 이번 trip은 원래는 캘리포니아 내려가기로 했지 않습니까? 근데 캘리포니아 안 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되던가? 내일 아침에 여기서 한 조금만 움직이면 바로 냉동 창고 나옵니다. 거기서 포도를 싣고 갈 예정입니다. 기름부터 넣어놓고 제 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샤워 번호가 저는 백삼십사 번이거든요. 내 앞에 일곱 명이나 있네. 제가 여덟 번째입니다. 백이십칠 번부터 기다리고 있네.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여덟 번째입니다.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샤워장이 한 열 개는 될 낀데 여기는 truck stop이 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밖에 안 되는구나. 뭐 기다리라면 기다려야지 뭐. 그거 못 기다릴까봐. 알아서 앉으라네요. 어, 뷔페를 하나 먹어볼까?
I remember that day he called me seven times in a row. I know, but he hasn't called me At all for the last two weeks, she hasn't called me.
오늘의 한 끼 티에이 트럭스탑의 트럭커들의 뷔페 식당 와가지고 뷔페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Main dish고요, 야채고, 이거는 야채 수프입니다. 맛이 있으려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Hey there. Good, how are you? Sweet tea? Okay. Are you doing okay, friend?
Yeah, good.
Okay. I'll be right with you folks. Okay. Be right there.
They, they had to, they had to split off from around the team.
Okay.
Mm-hmm.
Do you want the fish fries?
맛있네 이거요.
That's what I just told you. That's what I just told you.
Hmm? Nothing. You know what I'm saying? We would have been that truck in the load. They ain't got no four, no six thousand. We would have been here, we'd have been on got unloaded. You know what I'm saying? So I'm gonna pick up because somebody got pick up. I don't think thirty minutes before the left spot. You know what I mean? But it would have loaded me. I could have been down here, sat down here, I mean, but maybe when the boat, you know what I mean? That's how I try to get cheap about this. I'm like, it's like, like don't waste the gas. You let you know, this trucking shit, I mean, this shit is it is, you know, but if you ain't running, you ain't getting none. That's how we catch. You have to run for something. The money don't come cheap.
아이, 배불러. 너무 많이 먹었다.
You're done?
Yeah.
Okay.
Wait a minute. Keep the change.
Okay, thank you, dear. I appreciate it.
You know, like, you know the concept. You got.